코미디언 김지선. 나이 몸매 남편 식당. 이혼? 김지선 이혼은 큰 루머이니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김지선은 다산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개그우먼인데요. 여전히 다양한 방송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특히 사람이 좋다에 나오면서 화제가 되어 김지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제 블로그 포스팅에선 4명의 자녀를 두고 있는 개그우먼 김지선에 대하여 알아보면서 사람이 좋다 내용과 김지선 남편 식당, 김지선 나이, 김지선 키, 김지선 다이어트, 김지선 몸매, 김지선 이혼? 처럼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도 추가로 알아보았습니다. 김지선 프로필 생년월일 1972년 2월 5일 김지선 나이 만 46세. 김지선 키 158cm, 몸무게 46kg, 혈액형 A형. 직업 개그맨, 코미디언. 김지선 고향 전라북도 고창군. 가족 김지선 남편 김현민, 아들, 딸 소속사 IOK 컴퍼니 학력 단국대학교 연극영화학과. 외 두건 데뷔 1990년 KBS 제1회 코미디 탤런트 선발대회 대상 김지선 인스타그램 사용. 김지선. 먼저 코미디언 김지선은 개그 콘서트를 시작하여 사람들에게 많은 웃음을 주었지만 현재는 다산의 아이콘으로 다양한 방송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사람이 좋다에 출연하여 사남매의 워킹맘으로서 스토리를 공개하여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살펴보기 전에 우선 개그우먼 김지선은 어떤 사람인지 살짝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그녀가 연예계로 데뷔한 시기는 1990년 5월에 열린 KBS 코미디 탤런트 선발대회 대상을 받으면서 이름을 날리기 시작하는데요. 이미 첫 등장부터 연변 사투리 개그로 몇 년 만에 인기 개그우먼이 되었는데 여담으로 당시 서태순과 아이들 코너를 하면서 행사로 많은 섭외가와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도 많은 인기를 받게 되며 다음으로 개그 콘서트에서도 인기를 받으면서 현재는 무려 4명의 자녀를 출산하였음에도 열심히 방송에 임하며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참고로 그녀의 가족인 김지선 남편은 동갑의 나이로 훈남의 외모를 가진 그와 결혼하였고 어떻게 하다보니 아들 셋만 놓다가 네 번째에 그토록 바라던 딸을 놓으며 다산의 아이콘이라는 별명이 붙기 시작합니다. 더불어 아이 넷을 낳고도 김지선 몸매는 20대 시절의 몸을 유지하고 있는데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여 김지선 다이어트 혹은 자기관리가 굉장히 철저하다고 하네요. 또한 최근 김지선 사람이 좋다 편을 조금 살펴본다면 넷째 딸을 출산하면서 다산의 아이콘으로 다시 찾은 전성기나 그 반대로 우울증과 안 좋은 일이 일었다고 합니다. 김지선 결혼 생활 15년 중 무려 9년을 임신, 출산, 모유 수유로 보내야 했는데 그 기간에도 일 욕심도 많고 아이가 많으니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에 계속 방송 활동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가정을 위한 생각 덕분인지 넷째 딸을 낳고부터는 일이 밀려들어 엄청난 바쁜 스케줄을 보내고 있다 하지만 동시에 찾아온 우울증과 수시로 폭발하는 서러움, 억울함까지 겪었다고 합니다. 그런 워킹맘 김지선의 아침은 아이들의 등교 준비로 시작하며 등교 시간도 제각각인 아이들 깨우고 씻기고 입히고 몸이 열개여도 모자라는 아침을 항상 보낸다고 하는데요. 또한 사남매이기 때문에 벌어지는 아이들의 크고 작은 다툼과 신경전들이 항상 생기기 마련이지만 이때 김지선만의 육아 노하우가 있다고 하는데 컴퓨터 사용 공책, 스마트폰 금지, 공정한 판결까지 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김지선 남편 식당은 오징어 보쌈이라고 예전에 가게를 운영했었다고 하기에 김지선 남편 직업은 식당 사장님으로 보이며 김지선 홈쇼핑은 과거 김지선 보이차 판매로 홈쇼핑에 출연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김지선 이혼은 무엇 때문에 나타난 키워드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현재도 남편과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생활을 보내고 있어 김지선 이혼은 큰 루머이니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개그우먼 김지선은 남편과 사남매 함께 즐거운 생활을 보내고 있는데 앞으로도 지금처럼 웃는 모습 그대로 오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 반대로 우울증과 안 좋은 일이 일었다고 합니다. 김지선 결혼 생활 15년 중 무려 9년을 임신, 출산, 모유 수유로 보내야 했는데 그 기간에도 일 욕심도 많고 아이가 많으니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에 계속 방송 활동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가정을 위한 생각 덕분인지 넷째 딸을 낳고부터는 일이 밀려들어 엄청난 바쁜 스케줄을 보내고 있다 하지만 동시에 찾아온 우울증과 수시로 폭발하는 서러움, 억울함까지 겪었다고 합니다. 그런 워킹맘 김지선의 아침 다양한 방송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사람이 좋다에 출연하여 사남매의 워킹맘으로서 스토리를 공개하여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살펴보기 전에 우선 개그우먼 김지선은 어떤 사람인지 살짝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그녀가 연예계로 데뷔한 시기는 1990년 5월에 열린 KBS 코미디 탤런트 선발대회 대상을 받으면서 이름을 날리기 시작하는데요. 이미 첫 등장부터 연변 사투리 개그로 몇 년 만에 인기 개그우먼이 되었는데 여담으로 당시 서태순과 아이들 코너를 하면서 행사로 많은 섭외가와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도 많은 인기를 받게 되며 다음으로 개그 콘서트에서도 인기를 받으면서 김지선 프로필 생년월일 1972년 2월 5일 김지선 나이 만 46세. 김지선 키 158cm, 몸무게 46kg, 혈액형 A형. 직업 개그맨, 코미디언. 김지선 고향 전라북도 고창군. 가족 김지선 남편 김현민, 아들, 딸 소속사 IOK 컴퍼니 학력 단국대학교 연극영화학과 외 두건 데뷔 1990년 KBS 제1회 코미디 탤런트 선발대회 대상 김지선 인스타그램 사용. 김지선. 먼저 코미디언 김지선은 개그 콘서트를 시작하여 사람들에게 많은 웃음을 주었지만 현재는 다산의 아이콘으로 현재는 무려 4명의 자녀를 출산하였음에도 열심히 방송에 임하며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참고로 그녀의 가족인 김지선 남편은 동갑의 나이로 훈남의 외모를 가진 그와 결혼하였고 어떻게 하다보니 아들 셋만 놓다가 네 번째에 그토록 바라던 딸을 놓으며 다산의 아이콘이라는 별명이 붙기 시작합니다. 더불어 아이 넷을 낳고도 김지선 몸매는 20대 시절의 몸을 유지하고 있는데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여 김지선 다이어트 혹은 자기관리가 굉장히 철저하다고 하네요. 또한 최근 김지선 사람이 좋다 편을 조금 살펴본다면 넷째, 딸을 출산하면서 다산의 아이콘으로 다시 찾은 전성기 코미디언 김지선. 나이 몸매 남편 식당. 이혼? 김지선 이혼은 큰 루머이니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김지선은 다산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개그우먼인데요. 여전히 다양한 방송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특히 사람이 좋다에 나오면서 화제가 되어 김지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제 블로그 포스팅에선 4명의 자녀를 두고 있는 개그우먼 김지선에 대하여 알아보면서 사람이 좋다 내용과 김지선 남편 식당, 김지선 나이, 김지선 키, 김지선 다이어트, 김지선 몸매, 김지선 이혼? 처럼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도 추가로 알아보았습니다.